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고구마로 누구나 좋아하는 새롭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맛나요리가 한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고구마를 3개를 준비했는데요. 800g 나갑니다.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구마는 어떤 고구마이냐 따라 좀 다르기는 하지만 고구마는 여러분들 집에 갖고 계시는 거 갖고 하시면 됩니다. 껍질을 까줘야 돼요. 우리가 보통 고구마를 이제 쪄서 또는 구워서 군고구마를 해서 그냥 가볍게 드시긴 하는데요. 제가 오늘은 디저트로 맛난 요리를 할 거예요. 가볍게 물에다 한번 헹궈 주도록 하겠습니다. 남편한테 저 호박고구마를 사오라 했는데 호박고구마라고 사왔는데 꿀고구마예요. 꿀고구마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집에 또 있는 호박고구마를 같이 곁들여서 할 건데요. 이렇게 해서 꿀고구마 2개, 호박고구마 2개 해서 800g을 준비하였습니다. 고구마를 썰어줄게요. 납작납작하게 썰어주면 돼요. 한 2cm 정도 되게 고구마를 이렇게 썰어 놓았는데요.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고구마를 구워 먹거나 쪄서 먹는데 찜솥에다가 바로 쪄줄 거예요. 쪄서 어떤 요리가 만들어지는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찜솥에 물을 부어서 물을 먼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찜기에 물이 끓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불을 잠시 꺼주고요. 찜기를 올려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고구마를 올려주세요. 고구마를 푹 쪄줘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고구마를 이제 푹 익혀줄게요. 한 20분 정도 쪄줄 겁니다. 뚜껑을 덮고 20분을 딱 쪄줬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어때요? 잘 쪄졌지요? 네, 그럼 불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호박고구마만 뜨거울 때 이거를 꺼내서 바로 으깨줄 거예요. 뜨거울 때 으깨주세요. 고구마는 항산화제와 항염증 효과가 있어요. 고구마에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만성 질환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항산화제가 아주 풍부합니다. 고구마는 안토시아닌 색소가 블루베리보다 3배가 많다고 합니다. 방망이로 조금 더 찰지게 이렇게 이제 으깨 놓고요. 또 이거는 색깔별로 색이 다르기 때문에 또 이것도 으깨 줄게요. 따뜻할 때 으깨야지 잘 으깨지거든요. 오늘은 제가 고구마 요리를 하는데 이 요리는 고구마 만주예요. 정말 맛있어요. 우리가 고구마를 그냥 쪄서 쉽게 찌거나 구워서 먹지만 또 이렇게 요리를 해서 명절 때 후식으로 내면은 정말 좋거든요.
이렇게 또 절구로 두유를 적당량을 넣어서 약간 반죽을 해줄 건데요. 조금씩 넣으면서 반죽을 해주셔야 돼요. 너무 지르면 안 되기 때문에. 두유는 검은콩 두유로 하기보다는 흰콩으로 한 두유를 사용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래야지 색감이 예쁘지요. 보시면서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 두유를 이렇게 해놓고요. 호박고구마도 반죽을 해야 되겠죠? 호박고구마는 양이 약간 작기 때문에 두유를 2큰술만 넣어줬어요. 전체적으로 두유는 6큰술 들어갔습니다. 혹시 집에 짜장면을 시켜 드시고 남은 단무지가 있다면 단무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단무지를 다져줄 거예요. 물기를 조금 키친타올로 이렇게 좀 제거해 주세요. 살짝만 닦아주면 됩니다. 70g을 준비를 했습니다. 단무지를 다 다져줬는데요. 볼에 넣어주고요. 네, 여기다가 크림치즈를 넣어줄게요. 4큰술 넣어줄게요. 된장을 1큰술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세요. 골고루 이렇게 잘 섞었지요. 네, 요거를 가지고 이게 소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제 델리 만주를 오늘 만드는데요. 왕초보를 등장을 시켰어요. 왜냐하면 왕초보가 호박고구마를 사오라 그랬더니 꿀고구마를 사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등장을 시켰는데요. 자, 왕초보님 제가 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비닐을 깔아주세요. 비닐을 깔고요. 동일하게 나오려면 요런 소주잔을 이용을 하는 게 좋아요. 요거를 이렇게 하나 이렇게 채워주세요. 이렇게 가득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꺼내놓고 보세요.
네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소를 네, 조금 넣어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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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티스푼으로 한 큰술 정도 네, 이렇게 넣어서 요거를 감싸주세요.
네. 아, 네.
이렇게 이제 감싸준 다음에 네, 요거를 여기다 놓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음, 동그랗게 만드는 거네요.
네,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잡아지거든요. 이렇게 모양이 잡아지죠. 예쁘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놓으면 됩니다. 여기를 하나 채우세요. 사이즈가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꺼내줬지요. 그 다음에 동그랗게 이렇게 홈을 파서 요 소를 넣어주세요.
네.
한 큰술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 요게 이제 소가 구멍이 빵꾸 나면은 그 안에 소가 바깥으로 삐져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됐어요. 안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감싸주세요.
이렇게. 네. 요거를 이렇게 한 숟가락 넣으면 되나요?
네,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소가 삐져나오지 않게끔, 네, 보이지 않게끔 요거를, 이건 빼고, 네, 요거를 비닐로는 그냥 놓고요.
음, 네.
요거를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역시 놓고 이렇게 놓았죠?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보자기 이렇게 싸듯이 이렇게 해서 꾹 누르면 안 돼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네.
이렇게 여기 끝을 잡아야 돼요. 이렇게 끝을 잡아서 깍 당기면서 얘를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
네, 네.
동그랗게 이렇게 요거를 동그랗게 이렇게 하면서 막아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양이 잡혀지죠?
음, 네. 이렇게 하면 되나 한번 보세요.
네. 주름이 하나도 안 졌지요. 보세요. 제가 한 거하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주름이 져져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주름이 하나도 안 젖었잖아요.
아, 이거를 돌려서.
네. 꽉 당겨줘야 돼요. 이렇게 꽉, 꽉 당겨서 네, 이렇게 돌려주세요.
음, 돌려. 음,
그 다음에 풀어보세요. 네, 보세요. 주름이 젖었죠?
어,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명절 때 이제 떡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또 방앗간에서 주문을 하잖아요. 집에 있는 고구마로 또 활용을 해서 디저트로 하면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만두 만들듯이 이렇게 해도 너무 소를 많이 넣으면 삐져나오니까 적당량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게 낫겠네요. 이 소는 뭐로 만든 거예요?
소는 단무지하고 크림치즈하고 네, 된장이 들어갔습니다.
아, 단무지.
둘이 하니까 빨리 하네요.
그러네요. 금방 됐네요.
네. 이거 이제 다 됐느냐? 다 되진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이대로 먹어도 되지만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위에다가 살짝 통깨를 이렇게 좀 올려줘요. 그러면 모양이 조금 더 예쁘죠?
이거 돌릴까요?
네, 오늘 고구마를 가지고 고구마 만주를 왕초보를 모시고 했는데요. 네, 우리 왕초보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초보자도 오늘 아마 제가 오늘 처음 만들었기 때문에 맛을 모를 거예요.
네,
한번 맛을 보세요.
네.
본인이 만든 거 <laughs> 한번 맛을 보세요. 네.
일단 모양이 이쁜 거를 먹어야 돼요.
어때요?
맛있네요. 근데 뭐가 안에 사각사각 씹히는 건 뭐죠?
단무지예요, 단무지.
아,
단무지가 살짝 간간하면서 새콤한 맛이 씹히는 그 맛이 조금 일품이죠.
음, 음, 그러네요.
한번 또 왕초보님이 만드는 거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안에 단무지가 들어가는 게 포인트네요.
네.
딱 먹으니까 심심하지 않고 뭔가가.
그리고 고소한 맛도 나죠? 크림치즈가 들어가서 네, 고소한 맛이 더해졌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들어갔는데 뭐가 들어갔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잘 모르겠네요. 뭐가 들어갔어요?
된장이 들어갔습니다.
아, 진짜.
된장 맛이 안 납니까? 안 나죠?
전혀 안 나는데요.
네. 고구마가 굉장히 달잖아요. 두유로다가 반죽을 했거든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렇게 후식으로 다 내고 커피랑 같이 드셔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명절 때 우리가 떡만 드시지 마시고 일상적으로도 고구마를 우리가 보통 보면은 구워서 먹거나 쪄서만 먹거든요. 그런데 고구마 만주를 이렇게 해서 간식으로 아이들한테 줘도 좋고요. 또 아침에 요거 해놨다가 냉장고에 그대로 넣어놓고 아침에 그냥 한 1분 정도만 전자레인지에 땡 해도 되거든요. 그럼 약간 따뜻한 감이 들어요.
네, 그렇겠죠.
약간 그러니까 조금 차가운 기가 가셔지기 때문에 원두 한 잔 딱 내려갖고 드시면 아침 식사로도 최고예요. 그래서 오늘 고구마를 가지고 고구마 만주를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